여기는 멧돼지가 칡뿌리 캐먹으려고 파제껴 놓은 거예요. 우리 축사 옆에 산을 완전히 초토화를 시켰네요. 얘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하고 여름에는 요 밑에 물 웅덩이에서 그 진흙 목욕을 합니다. 자기 몸에 진드기 같은 거 떨어내려고. 아이고, 산 이렇게 해서 진짜 무너뜨리겠다, 무너뜨렸어. 저 나무 까먹은 거 보세요. 하하하, 대단하다. 멧돼지의 능력, 능력자. 저 위에 저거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샬롬.